오늘 하나님 말씀 제목은 기묘자요 모사이신 예수. 따라서 해보세요. 기묘자, 모사. 기묘자라는 이게 한문을 번역을 해놨기 때문에 기묘한, 아주 기이하다, 신기하다. 그죠? 모사라는 것은 상담자, 조언, 조언자 그런 뜻입니다. 우리 예수님 이름이 예수님 이름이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 그 이름 중에 오늘은 한 가지 이름이 뭐냐면 예수님은 기묘자요 모사라 그렇게 예언이 되어져서 예수님 오셔서 참으로 그러한 모습을 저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구 장 육 절에 보니까 이는 예언되어졌습니다. 예수님 이 세상에 태어나시기 전에 여러분 예, 이거 상식적으로 알아야 될 게 하나 있어요. 많은 분들이 모르는데 예수라는 이름은 나중에 주어진 것입니다. 사람으로 태어날 때. 사람으로 마리아 몸에서 태어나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래서 예수님 이 인간의 몸을 오시기 전에 이름은 요한복음 일 장에 있는 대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예수님의 이름은 말씀입니다. 말씀. 태초부터 계신 말씀. 그래서 예언이 되어졌어요. 야, 예수님은 이제 이 세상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태어나게 될 텐데 그분이 어떤 분이냐, 오늘 여기 나옵니다. 이는 한 아기가 태어날 텐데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그랬습니다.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았다는 것은 아기로 베들레헴에서 태어났다, 그런 태어날 것이라는 걸 예언한 건데 이것은 예수님의 인성을 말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인데 사람으로 태어날 것이다. 그분은, 예수님은. 또 이어서 뭐라 그랬습니까? 그분은 한 아들인데 그 한 아들을 우리에게 뭐라 그랬어요? 주신 바 되었다. 이게 한 아들이라는 건 뭐냐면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분이라. 이것은 예수님의 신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완전한 사람으로 완전한 하나님으로 이 세상에 오실 것을 예언을 한 것이에요.
그래서 사람을 하나님께로 완전히 연겨주실 수 있는 분은 이 세상에 예수님 한 분밖에 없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그분은 완전한 하나님이요 완전한 사람으로 아주 아기로 태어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체험하시고, 그러나 죄는 없으셔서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이 열려진 것이에요. 아멘? 예. 한 분밖에 아멘을 안 하시, 여러분들 이해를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언되어졌어요. 예수님은 뭐라고요? 한 아기로서 우리에게 태어났다. 사람으로. 근데 그분은 한 아들인데 하나님의 아들로서는 우리에게 태어난 게 아니라 신성을 가지고 그냥 축 우리에게 주어주신 분이라. 하나님의 아들이라. 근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다. 이 세상에 주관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시. 하나님의 아들이 정사를 어깨에 메었고, 여기 이제 이름이 나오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기묘한, 아주 기이한 분이시고, 모사. 여러분 혹시 모르겠어요. 그 중국말인데 이게 모사가 이 사극 같은 거 보면은 꼭 모사가 있습니다. 왕에게 작전을 알려주는 아주 지혜로운 자가 있어요. 조언을 해준 분. 우리 예수님이 바로 그런 분입니다. 아주 신통하시고 우리에게 지혜와 총명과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시고, 그런데 그분은 전능하신 누구라 했어요? 하나님이라. 그래서 좀 전에 우리 찬송했죠? 마, 만부의 근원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그게 무슨 뜻입니까? God the Father, 영어로 하면 하나님 아버지, God the Son, 하나님 예수님, God the Holy Spirit, 하나님 성령님. 세 분은 하나님이시에요. 그래서 여기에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 또 그분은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여기 아버지는 원어를 보면 뭐라고 나옵니까? 근원, principle. 모든 것이 예수님으로부터 나왔다는 것이. 그래서 우리가 이 믿음, 아브라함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죠? 믿음의 아버지, 믿음의 근원이라. 그렇게 아버지라는 표현, 믿음의 근원. 그래서 예수는 어떤 분이냐? 영존하시는 하나님. 예수 믿으면 우리가 뭐예요? 영생 얻게 되어지는 것이. 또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평강의 왕이라. 여러분, 평강 원하시는 분 아멘 해보세요. 예수를 잘 믿으면 평강, 마음의 평강이 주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한 절을 통해서 우리는 엄청난 진리를 벌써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또 한 장만 뒤로 가면 십일 장 일 절에 계속 예언이 되어집니다. 십일 장 일 절에 예수는 이새의, 이새는 다윗 왕의 아버지 이름이에요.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올 텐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는데 이분은 뭐라 그랬어요? 결실할 뿐이라. 결실. 열매가 있을 뿐이라. 자, 예수님 태어나면 어떻게 아느냐? 아, 이 사람이 사람으로 온 사람인데 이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인지 어떻게 보면 알 수 있느냐? 사인을 먼저 예언해 놨습니다. 뭐라 했죠? 예수의 위에 어떤 일이 벌어진다 했어요? 여호와의 영이 임하게 되어진다. 그래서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을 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뭐랬어요? 위로 임하셨더라. 예언된 대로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바로 알아봤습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랬습니까? 세례 요한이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주거니와 우리 예수님은 너희에게 성령으로 불로 너에게 세례를 주리라. 우리에게 성령 세례를 주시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계속 이어서 말하죠. 그 위에 임하는 여호와의 영, 성령은 어떤 분이냐? 우리가 성령을 충만하게 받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여기 쭉 나옵니다. 성령은 어떤 분이냐? 첫째로 곧 어떤 분이에요? 지혜의 영. 또 성령은 총명의 영, 모략의 영. 모략은 상담 조언의 영, 재능의 영, 재능이 필요한 분에게도, 지식이 필요한 분에게도 지식의 영. 여호와를 경외하고 싶은데도 그 영을, 영이 누구냐면 바로 성령인 것입니다. 성령. 아멘. 네. 여러분 자녀가 지식이 있고 또 여러분들이 지혜가 필요하고 그러면 아침마다 성령으로 내게 충만케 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임하신 성령이 같은 성령이십니다. 같은 예수님에게 임하셨던 영과 이 세상의 성령은 딱 한 분밖에 없어요. 뭐 예수님에게 임하신 성령이 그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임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신성을 모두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하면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알려주시는데 그 모략, 지혜를 주시는 것, 상담하시는 내용이 이 인간의 지혜를 능가하는 아주 초자연적인 것입니다. 생각도 못했던 지혜를 주시고 생각도 못했던 능력을 부어주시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성령님은 통찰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꿰뚫어 보는 능력이 있어요. 또 우리 성령님은 방향 제시까지 해주십니다. 왜냐하면 기묘자요 모사시기 때문에 모든 걸 알기 때문에 우리에게 자세하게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런 것까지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이 예수, 예수 믿으라고 부르셔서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는 거예요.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혹시 여러분 중에 여기 앉은 분 중에서 그냥 스스로 아무도 얘기하는데 그냥 스스로 어느 날 갑자기 아, 나 예수 믿어야지. 그래서 예수 믿은 사람이 있어요, 여기? 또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게 된 거, 예? 하나님의 영이 우리 예수 믿게 해서 믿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뭐 부모나 자녀에게도요, 예수 믿, 우리 예수 믿어요, 교회 가요. 그래도 백만 불을 줘봐요, 교회 오는가 절대 안 오죠. 근데 어느 순간에 성령님이 마음의 역사를 탁 하시면은 교회 가요. 그래서 어, 가자. 아이고, 깜짝이야. 그게 여러분 성령님이 마음에 역사하시기 때문에 되어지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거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님이 마음에 기도하는 마음을 어느 순간에 탁 넣어줍니다. 그러면 기도하고 싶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크리스찬의 삶은 아주 수월한 것입니다. 그런 성령이 없이 그냥 내 힘으로 하려면 힘들어요. 내 힘으로 기도해야지, 내 힘으로 봉사해야지. 힘들어서 못해요. 그러나 성령으로 하면은 뭐 무슨 일을 해도 얼마나 기쁘고 좋은지. 왜냐하면 그 성령은 지혜의 영, 계시의 영, 총명의 영, 능력의 영이시기 때문에 뭐 교회 오는 것이 너무 즐겁습니다. 옛날에는 아이고 벌써 일주일 일요일이냐 일어나야 되냐 그러던 사람이 우리 가운데 교회 다니는 사람이 늦장 부리면 뭐 하냐고 빨리 가야지 거꾸로 되는 경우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오늘 이렇게 예수를 믿도록 교회로 부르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시기 때문에, 미리 다 알기 때문에 부르는 것입니다. 불러서 인물을 만들려고, 인물, 인물을 만들려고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다 능력이 있고 이미 세상에서 인정받는 인물이 된 사람은 거의 하나님이 부르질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이 교만해요. 나 교회 안 가도 하나님 안 믿어도 잘, 잘 살 수 있어. 이런 사람은 하나님이 거의 안 부릅니다. 교만한 자는 하나님께서 안 부르요. 그러나 겸손한 자는 하나님께서 부르셔요. 뭐 학식이 없고 능력이 없고 뭐 별 볼 일 없는데 겸손한 자는 하나님께서 불러서 쓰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특성입니다. 그래서 교만한 자는 낮아지고 겸손한 자는 하나님께서 높이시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이 사람을 부르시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그 지혜와 총명의 영이 있는 분이 그의 제자를 부르는데 보세요. 예수님 제자, 따라다니면서 살 수 있는 제자를 부르는데 그 당시에 교육 수준이 높은 서기관이나 율법학자나 그 당시에 신학자나 오늘날도 마찬가지지만 그런 자는 열두 명 부르는 중에 한 명도 안 불렀습니다. 왜요? 부르면 뭐라 그러겠어요? 예수님이 뭐 가르치면 아닌데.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르는 자들 보면은 어부, 열두 명 중에 반수가 어부예요. 이 당시도 그렇고 오늘날도 그렇고 어부, 그렇게 뭐 대학, 대학원까지 나온 자들이 거의 없습니다. 평범한 자를 하나님께서 부르십니다. 뭘 보시느냐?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마음을, 중심을 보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의 외모를 봅니다. 저 사람이 어느 대학 나왔고 얼굴이 잘생겼고 키가 훤칠하고, 하나님은 하나도 안 보여요. 그 눈에는 마음만 보입니다. 얼마나 깨끗한 마음, 순수한 마음을 가진 자인가. 그래서 누구를 부르는, 부르십니까? 제일 처음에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에 몰라서 뭐 부르는 게 아니에요. 몰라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부른 거 아니에요. 잘 알아서 부른 겁니다. 여러분 크게 하나님께서 쓰시려고 부르는 거예요.
아주 뭐 좋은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제가 만약에 제가 우리 교인 중에서 대학원 나온 분한테 아주 좋은 사업을 하는 분한테 가가지고 바빠, 바쁜 사람한테 가서 우리 교회 parking lot 줄 보니까는 페인트 좀 하실래요? 그러면 안 한다 그러고 그 다음부터는 내가 오면 슬슬 피할 거예요. 우리 하울킴 제가 물어보지도 않았어요. 본인이 보고 이거 해야 되겠더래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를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 부른 장면을 보세요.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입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잘하셔서 이런 자를 부르겠습니까? 갈릴리 해변에 예수님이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누구요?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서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 고기를 낚는 어부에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보세요. 얼마나 잘 보셨습니까? 그들이 어떻게 했어요? 아, 저 가서 비즈니스 해야 되는데 그랬어요? 아까 공부해야 되는데 그랬어요? 중심을 탁 알고 아주 깨끗한 자를 탁 부르니까 곧 즉시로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얼마나 예수님이 잘 골랐습니까? 기가 막히시죠. 예. 제가 일하는데 한 달 notice 주고요. 그러지도 않았어요. 그냥 즉시로 팍 내려놓고 그냥 따라갔어요. 예수. 그랬더니 오늘날 베드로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기독교만 합니까? 천주교에서도 알아요, 베드로는. 여러분, 뭐 내가 교육 못 받았다고? 아무 문제가 안 돼요. 마음이 하나님 앞에 순수하게 있으면 그냥 들어 쓰시는 거예요. 학식 아무 상관없어요. 나 직업이 천하게 어부인데 아무 상관없어요. 이 당시에 또 천한 직업이 뭔 줄 아십니까? 세리입니다. 세리. 이 당시에는 로마 정권 아래 있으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리가 이스라엘 사람 유대인이 자기 동족한테 세금만 걷어, 걷어서 로마한테 갖다 주는 게 아니라 삥땅까지 쳐가지고 오 불만 받아야 되는데 한번 팔 불 받아가지고 자기 이 불 먹고 로마 정부에는 좀 갖다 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세리. 그래서 아주 성경에 보면 세리와 죄인으로 아예 그냥 이퀄을 해놓습니다. 세리와 죄인. 근데 예수님이 누구 불렀어요? 세리 마태 불렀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놀래가지고 예수님 저 사람 잘못 골랐는데 천만의 말씀. 예수님 기가 막힌 분입니다. 저도 사람 보는 눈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 성경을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이 어떤 자를 원하시는가. 재주가 많고 학식이 많고 좋지요. 그 사람이 겸손하고 마음이 순수하면 사도 바울 같이 씁니다. 바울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 가말리엘 문하에서 율법을 받은 아주 석학입니다. 예. 그런 자 하나님께서 크게 쓰니까 신약 성경 반을 쓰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어느 레벨이든지 상관없어요. 마음이 순수한 자는 하나님께서 무조건 쓰시는 거예요. 마음이 혼탁한 자는 안 쓰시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쓰시는 자 딱 두 가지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우리가 천국에 가서 잔치에 참여할 자가 누구냐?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따라서 해보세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잘하였도다. 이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저만 그런지. 잘 들립니까, 여러분? 제가 귀가 안 좋아서 이렇게 hearing aid를 두 개를 끼고 있어요. 어떤 자라 했어요? 첫째는 어떻고? 못됐고, 두 번째는 요리조리 빠져나가고 학식이 많고 아무 상관없어요. 그런 거 안 하고 뭐냐면 첫째, 착하면 돼요. 두 번째는 무식할 정도로 충성하면 돼요. 그냥 시키면은 아멘 하고 하면 되지 맨날 꼬다리 다는 게 아니고. 그 천국에서 그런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잘하였도다. 내 잔치에 참여할지어다. 학식도 상관이 없어요. 환경도 상관이 없어요. 가문도 상관없어요. 그 얘기는 뭡니까? 아무든지 하나님께서 쓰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자든지. 뭐 하기만 하면 된다고요? 두 가지. 첫째는 어떻게 해야 돼요? 착하고, 두 번째는 했다가 말았다가 잘했다가 삐졌다가 그러지 말고 그냥 계속 꾸준하게 누가 뭐라 그래도 하고 칭찬해도 하고 욕해도 하고 그런 자는 뭐 누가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보고 야, 너는 나하고 어쩌면 그렇게 성격이 똑같냐. 그런 자를 쓰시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 이 세상에 오셔서 칭찬만 받고 대접만 받았습니까? 예수님 얼마나 고난을 받으셨어요. 욕도 먹었어요. 침뱉음도 당했어요. 그렇다고 하나님 일하다가 에이 이제 그만한다 그랬었습니까? 십자가에 달리기까지 끝까지 착하고 충성되셨더니 온 세계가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되어지는 것이. 삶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것이 나에게 오히려 더 나를 강하게 하고 인내를 만들어내는 모든 것이 되어지는 것이. 그래서 어떠한 환경에 처하든지 감사하면서 착하게 충성되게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라고요? 오늘 제목이 뭐였어요? 기묘, 기하고 어떤 분? 모사, 뭐예요? 기, 따라서 해봐요. 기가 막히게 지혜로운 분이시다. 그런, 그런 뜻이에요. 기묘, 기가 막히게 모사, 지혜와 총명이 있으신 분이다. 오죽 잘, 잘 알아서 저와 여러분 이 세상에서 불러서 예수 믿게 하겠느냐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 신앙생활 처음 보시는 거 아니에요. 딱 부를 때요, 끝나는 부분을 보시고 부릅니다. 끝나는 부분. 베드로 시작이 뭐예요? 어부. 마태는 시작이 세리. 나중에 어떻게 돼요? 큰 사도가 되어져요. 여러분 지금 시작 뭐 별별 일 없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련히 알아서 부르셨을까 봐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크게 쓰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